GT55고요. 시승해보니까 굉장히 또 재밌고 SL이랑 좀 똑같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은 SL보다 훨씬 더 좀 더 뭐랄까 조금 더 빨려 들어가는 그런 코너링도 제공해주기도 하고 SL보다 더 좀 배기 사운드도 조금 더 공격적이고 전투적이라서 오히려 그런 것도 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911보다도 1억 이상이나 또 저렴하기 때문에 911 이번 신형 모델이 나왔긴 했더라도 911 하시는 것보다도 아무래도 좀 이 GT55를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타보니까 확실히 좀 틀리고 뭐 뒷모습도 911이랑 좀 비슷하지만은 그래도 911보다 훨씬 더 빵빵하기 때문에 그런 게 또 매력 포인트고요. GT55 모델만의 트렁 이런 수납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기도 하고 뭐 실내는 SL이랑 똑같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뭐 굉장히 좀 만족도 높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무튼간에 GT5도 좀 출고 바로 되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차 뭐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차입니다. 시승해보니까.